네, 안녕하세요. 안병조입니다. 2주 동안 매일 턱걸이를 한다면 과연 몇 개까지 할 수 있을까요? 오늘은 그 다섯 번째 날입니다. 첫날은 9개, 둘째 날은 또 9개, 셋째 날에는 11개, 넷째 날에는 12개를 했습니다. 과연 매일 꾸준히 한다면 과연 몇 개까지 할 수 있을까요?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오늘 또 그 한 번의 기회를 이용해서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12개에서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오늘은 14개 했습니다. 네, 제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매일 턱걸이로 운동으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